아니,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버님?
아니, 아니요, 이거, 예.
뭐 하시는 겁니까?
농장에는 항상 물이 소중해.
아, 물이 항상 소중하죠.
그렇죠. 농작물에는 물이 없으면은 자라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런 농작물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물이 꼭 필요합니다. 햇빛도 필요하죠.
물은 농장에서 생명수입니다.
네. 생명수.
그래서 아무리 삼복더위지만은 물을 확보해 놔야 돼요.
아, 좋죠. 네. 아, 틈나는 대로 그러면 여기 이, 이 파란색 통에다가 물을 가득, 어우, 가득 채워놓는 습관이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항상 채워놔야 돼요.
어, 아, 지금 물, 물을 몇 통이나 가져오셨어요?
육십 리터.
육십 리터.
예.
어디서 가져온 겁니까, 이거를?
아, 이것은 집에서 직접 가지고 여기까지 온 겁니다.
아, 집에, 아, 집이 좀 먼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먼 거리를 이렇게 무거운 걸 가져왔단 말입니까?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아, 이 점 오 킬로미터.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와, 생수.
예.
생수를 이렇게,
이것은 엄청 소중한 물입니다.
이 귀한 물을,
그래서 우리는 농작물을 사람보다도 더 소중하게 생각해요.
네.
왜?
네.
사람은 농작물을 먹잖아요.
가득 찼네요. 네네.
그러니까 얼마나 소중한 거예요?
네. 오, 이제, 네.
농작물이 먹는 물은 어마어마하게 소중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일관 이걸로 마무리 하실 건가요?
그렇습니다. 오늘은 물 확보로 일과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